자, 이렇게 미국 영화 팬들을 사로잡은 판타스틱4는 우리나라에서도 곧 개봉합니다. 영화 판타스틱4는 어떤 작품인지 김기중 기자가 알아봤습니다.
Exposure to a high-energy cosmic storm advanced our knowledge about planetary life.
2003년에 터미네이터3, 2004년에 스파이더맨2가 있었다면 올해는 판타스틱4가 있습니다.
Same old greed, always stretching, reaching for the stars.
We can monitor the cloud's approach from here.
The shields on the station should protect us.
매년 여름 가장 큰 사랑을 받아온 액션 블록버스터의 계보를 잇기 위해 올해는 4명의 초능력 인간들이 나섰습니다. 이름하여 판타스틱4.
Your tissue, your organs, your entire biophysical structure is changing.
영화 판타스틱4는 엑스맨, 스파이더맨 등 이미 여러 영화 캐릭터들을 만들어낸 마블 코믹스의 만화를 원작으로 하고 있습니다. 만화가 원작인 만큼 등장하는 인물도 현실에선 찾아볼 수 없는 캐릭터. 미모의 투명인간 투명본능 인비저블과 팀의 리더 무한능력 판타스틱, 돌같은 근육을 가진 막강파워 싱, 그리고 불의 전사 파이어가 영화 판타스틱4의 네 주인공입니다.
That's gross. You're bending the light around you with some kind of force field.
평범한 삶을 살다 우연한 기회에 초능력을 얻게 된 네 영웅들은 판에 박힌 영웅 공식을 뒤집는 유쾌한 액션을 선보입니다.
I need names and shots.
하지만 영화 판타스틱4의 볼거리는 무엇보다도 1억 2천만 달러를 쏟아부어 만든 만화 같은 비주얼입니다.
Like getting girls and making money?
Is there any higher?
미국인들에게 가장 오랜 기간 사랑받은 캐릭터임에도 불구하고 지금에야 영화화된 것은 보다 높은 완성도를 위해 오랜 준비 기간이 필요했기 때문입니다.
Q. Looks like embraces destiny.
이렇게 만들어진 판타스틱4는 1960년대 공상과학 만화를 그대로 스크린에 옮기면서 개봉 첫 주 미국 박스 오피스에서 1위를 차지했습니다. 판타스틱4의 제작자는 얼마 전 영화가 개봉도 하지 않은 상태에서 속편의 제작 계획을 발표했습니다. 유명 원작가 배우들의 탄탄한 연기, 그리고 화려한 볼거리로 무장한 판타스틱4는 이제 그 시리즈의 첫 발을 내디뎠을 뿐입니다.
Let's not fight.
YTN 스타 김기중입니다.